가장 큰 이재명 정부의 리스크는 민주당이, 민주당이 더군다나 강성 정청래 대표를 뽑아놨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이 민주당 경제정책과 이재명 실용주의 사이에 상당한 갈등이 있지 않겠나 하고 저는 예상합니다.
네.
이재명 정부가 지금 두 달이 됐습니다마는 그 두 달에 생긴, 두 달 동안 형성된 어, 가장 큰 이재명 정부의 리스크는 민주당입니다.
음, 네. 음, 어떤 측면에서 좀 그렇게 보셨나요?
민주당. 상법 개정안, 뭐 노란봉투법 뭐 이런 거 밀어붙이고 있죠.
예. 네.
양곡법도 일부 순화되긴 했습니다마는 음. 밀어붙이고 있고, 잘못된 법안들과 경제 상식들을 어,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증권시장에서는 대주주 양도세 어, 기준을 완화하는 건 그동안 오십억, 백억이었다가 지금 십억으로 기준을 완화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마는 십억 주식 투자자는 그냥 조금 주식 투자 금액이 많을 뿐이지 대주주가 아니거든요.
예. 십억으로 그렇죠. 예. 음. 네.
대주주가 될라 그러면, 대주주라는 말을 들으려 그러면 기업 경영권에 직간접으로 참서, 참여하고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주식이 십억이라고 해서 그걸 대주주라고 부르면 곤란하죠.
음.
조금 큰 게임이죠.
예.
큰 게임일 뿐인 사람들을 언어를 대주주라고 음. 불러놓고 양도세를 때리겠다는 것도 잘못된 경제학의 하나죠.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계속 지금 누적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통령의 소위 실용적인 정책으로 가겠다 하는 것과는 모순되는, 어 그래서 이 민주당이 더군다나 이 강성 정청래 대표를 뽑아놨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이 민주당 경제정책과 이재명 실용주의 사이에 상당한 갈등이 음. 있지 않겠나 하고 저는 예상합니다.
네. 그 주필님 말씀하신 근데 상법 개정안이나 노란봉투법 같은 경우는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당시 후보도 좀 일종의 공약으로 말씀하셨던 부분인데 그럼 지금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부분이 그보다도 더 강경하게 가고 있는 부분이 좀 문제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아니, 대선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고, 노란봉투법을 그동안 민주당이 쭉 주장해 왔기 때문에 안 한다고 할 수는 없죠.
네. 네.
대선 후보가. 근데 대선이 끝나면 음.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독소조항들은 좀 고쳐줘야 되는 건데 그대로 밀고 갔거든요.
음. 네.
근데 저렇게 되면 노사 간의 평화는 완전히 무너집니다.
네.
음. 지금도 우리나라 노사관계는 노조 쪽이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노동 관련 법들을 오히려 풀어서 소위 사용자와 노동자 사이에 무기 대등의 원칙이라 그럽니다.
네. 음.
말하자면 동원할 수 있는 무기를 좀 대등하게 갖춰줘야 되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압도적으로 사용, 사용자에게 불리하게 그렇게 법이 바뀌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아마 앞으로 노동쟁의가 생기거나 할 때 사용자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말하자면 뭐, 어, 이제는 회사하기 싫다는 기분을 느낄 겁니다.
음. 예.
네. 기업하기 싫다. 뭐, 그럼 미국 가면 그만이죠.
음.
미국에 다 많이 가죠, 지금도.
네.
미국의 부자들이 많이 옮기는 순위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거의 일 번입니다.
네.
그 이제 더 빨라지겠죠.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사회의 리스크, 큰 리스크로 부상하고 있는 겁니다.
네. 사실 저도 이제 이번 대선 과정 좀 취재하고 하면서 굉장히 이재명 대통령과도 그 정치 시그널에서 대담부터 시작해서 대선 전후에 따로 오찬을 가지시기도 했는데 사실 주필님의 평가가 굉장히 이재명 대통령에게도 어떻게 보면 좀 일종의, 일종의 호재처럼 좀 좋게 좀 반영한 측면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봤는데, 주필님께서 이게 개인적으로 이제 대통령을 만나셨을 때 대선 전후로 봤을 때 좀 어떤 인상을 받으셨고 실제로 만난 뒤에 좀 어떻게 좀 인식이 좀 바뀌셨는지도 직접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뭐 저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평가나 인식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뭐 그대로입니다.
음,
여전히 그분은 어, 개인적으로 훌륭한 분이고요.
음,
또 대화를 해보면 굉장히 즐겁습니다.
예,
재미있어요. 또 그분은 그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이 대통령 잡이 이 요구하는 무게감, 그런데 그렇게 찌들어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았어요.
음, 네, 음,
여전히 명랑하고 여전히 탄력이 있고 여전히 그 굉장히 부드러워서 어떤 얘기든지 다 가능한 이런 분이었고, 어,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그 이분이 그 소위 진보 진영에서 좌익 진영에서 쭉 그 정치적 커리어를 가지고 오신 분이어서 아직까지 이 본인의 성품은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어, 탄력적인데 정책 부분은 조금 경직되어 있다.
네, 음, 네,
소위 진보 오리엔트된 정책 기조를 아직도 많이 가지고 있다.
음, 네,
빨리 어, 정상적인 어, 탄력성을 갖기를 음. 바란다. 저는 그런 정도의 입장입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어, 노란봉투법이라든가 양곡법은 상당히 많이 고쳐졌어요.
예,
양곡법은 상당히 많이 고쳐졌는데 노란봉투법 같은 것들은 지금 이 상태로 만일에 본회의에 통과되면 아마 기업가들은 충격을 받을 겁니다.
네.
어, 실제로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조항들도 있어요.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때는 그 손해배상을 청구할 만한 어떤 그 책임을 개별적으로 회사가 입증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노동조합은 단체로 움직이죠.
음.
개별적으로 입증하려고 그러면 회사가 수사기관처럼 해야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회사가 카메라를 들고 온 카메라를 설치해서 누가 불법 행위를 하는지를 개별적으로 포착하는 게 불가능하죠.
음. 예.
그러니까 노동조합이 파업을 해서 여러 가지 불법의 문제가 생겨서 어, 법에 대한 책임을 물리려 그러면 회사는 물릴 방법이 없죠.
음. 네.
공권력이 해야 되는데 회사 측에 그 책임을 넘긴 거죠.
음. 음.
회사가 가져와라 이런 거거든요.
네.
그건 회사로서는 불가능하죠.
음.
그런데 이런 법들은 아주 악의적인 법들이죠.
음.
말하자면 이 법이 어떻게 작용할지 알면서 못하게 하려고 통과시키는 것.
네. 음.
이런 법이 있어서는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어, 그런 것들은 제가 많이 고쳐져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다.
음. 네.
아직까지 소위 그 민주당이 민주화 투쟁을 하고 저항을 하고 반민주 세력들과 싸우고 이런 때의 버릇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거다.
네. 음.
민주당이 지금 집권당이다.
예.
집권당이고 적어도 그 융통성 있게 통합적으로 해보겠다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과는 아직도 민주당이 거리를 갖고 있다.
음.
맞추지 못하고 있다.
예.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예. 음, 주필님께서 그런 의견들을 대통령님께도 개인적으로 좀 전달하거나 오찬 외에도 개별적인 연락을 좀 주고 받으시나요?
아닙니다.
어,
대통령에게 개별적으로 연락하라는 거는 좋지 않아요.
예. 아, 예.
저는 그 좋지 않다고 봅니다.
음.
예를 들어 제가 대통령께 무슨 전화를 하거나 뭐 문자를 넣어서 이런저런 뭐 의견을 피력한다?
음.
그거는 아주 부적절하다고 저는 봅니다.
음. 네네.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고, 예를 들어 저도 매체가 있잖아요.
네. 네.
뭐 유튜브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하니까 그런 데 쓰는 거죠.
음. 네.
근데 대통령께서 보시면 보시는 거고 뭐 아니면 그냥 지나가는 거지.
네. 음.
굳이 뭐 개인적인 연을 저는 그 부적절하다. 아주 부적절하다고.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다음 오찬짜리나 만찬짜리도 또 그때 만나셨을 때 얘기가 있으셨나요?
아닙니다. 그 이제 대통령께서 전화를 하시겠죠.
예, 예. 아,
그 뭐, 야, 뭐, 언제 밥 먹자 이렇게 <laughs> 전화를 하시면 그때 가서 뭐 밀린 얘기를 뭐 다는 못 하겠죠.
네, 네네, 예,
뭐, 뭐 한두 가지라도 할 수 있으면 드리는 거고, 또 뭐 그런 기회가 없으면 또 그것으로 만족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예. 그거 뭐 저는 대통령과 뭐 한두어 번 이렇게 밥도 <laughs> 먹고 했다고 해서 무슨 특별한 관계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laughs>
예.
아, 그래도 이렇게 대선 전후에 식사를 하신 분들이 아마 손으로 꼽지 않을까. 저도 이제 취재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대통령 측근 중에서도 같이 식사를 잘 안 하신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들어서 이렇게 또 다양한 의견을 예,
어, 그렇습니다. 예. 대통령이라는 잡은 그 원래 그런 잡입니다.
예,
그 굉장히 사실은 이 피곤한 일이죠.
음,
아주 피곤한 잡입니다. 그 난 그걸 왜 그런 총대를, 그런 무거운 임무를 지려고 이렇게 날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번에 가서 뵈니까 별로 그 잡이 주는 이 무거운 부담감을 별로 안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아이고, 천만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왔습니다.
예, 예.